클라우드 서버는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유연성과 확장성을 제공하여 중소기업의 아이티 인프라 비용을 효과적으로 절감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. 중소기업의 경우 제한된 자원으로 효율적인 기업 운영을 해야 하며 기술에 대한 투자 결정은 신중히 이루어져야 합니다. 중소기업이 클라우드 서버로 교체 시 어떤 비용이 절감될까요? 클라우드 서버는 물리 서버를 구매하거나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. 수천만 원이 소요될 수 있는 on-premise 서버와 달리 클라우드 서버는 월 구독료 또는 사용량 기반의 요금제를 통해 초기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. 클라우드 서버는 제공업체가 모든 유지보수와 업데이트를 관리하므로 기업이 별도의 아이티 인력을 고용할 필요가 없습니다. 클라우드 서버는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여 비즈니스 규모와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예산 관리가 가능합니다. On-premise 서버는 항상 작동해야 하며 이를 유지하기 위해 전력 및 냉각 비용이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. 허나 클라우드 서버는 이런 물리적 인프라가 필요 없습니다. 클라우드 서버는 자동 백업과 재해 복구 솔루션을 포함할 수 있어 별도의 복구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처럼 중소기업이 클라우드 서버를 도입하면 초기 투자 비용을 줄이고 운영 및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유연한 자원 활용을 통해 추가 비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